분이 있어요. 많이 들어. 예, 근데 나 너무 놀란 게 뭐냐면은 <laughs> 어이구 주여, 어, 제가 이제는 만나러 갑시다 이만갑 프로 있잖아. 예, 거기도 출연을 했어요. 거기도 출연을 했는데 거기는 대부분 탈북자잖아. 한 이십여 명이 있는데 막 이, 저를 보더니 막 어, 목사님 반가워요 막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어, 남한에 넘어와서 이제 내 팬이 된 줄 알았더니 북한에서부터 내 팬이었었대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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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이구 참 신기해. 그런데 <laughs> 조금 조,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북한에서는요 우리 조용기 목사님 설교가 별로 안 통한대요. 왜 그러냐면은 남한에서는 너무 좋은데 북한에서는 삼박자 오중 축복이 없대야. 무슨 오중 축복이 있냐 북한에서. 그치? 조 목사님 계속 삼박자 오중 축복 그거 했잖아. 근데 그게 없대야. 왜? 김정은 위원장이나 받을까? 뭐 없대야. 딴 사람은 그냥 그냥 삼박자 오중이고 뭐고 그냥 일용할 양식이나 딸꾹딸꾹 잘 나왔으면 좋겠대야. 그런데 제 설교는 그렇게 통한다네. 예, 예, 예. 그러면서 그분들이 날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이 시대에 김정은 위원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목사님밖에 없으니까 날 보고 북으로 넘어가라는 거요. 가서 김정은 위원장을 변화시키라는 거요. 그때 그 말 가만히 듣다 보니까 지금 나를 죽이려고 그러나 이게 지금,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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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또 생각을 내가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저봐라, 저거 지금 나를 죽이려고 그러나 뭐하나 내 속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런데 거기 가서 이제 출연을 하고 방송이 나간 뒤로 막 달력에다가 빨간 글씨로 목회나 똑바로 해라 이 새끼야, 왜 그따위 프로를 하서. 근데 글씨를 또 뭘로 썼다고? 왜 검은